아, 이거 어울림 모터스 그거 아니냐? 일단은 첫 번째는 완전히 그냥 새 모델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일단 브랜드 중에 페가시 있죠. 페가시에서 이런 차가 나오면 어떨까? 아니면은 원래 있던 차, 예를 들면 이제 이너스 슈퍼 다이아몬드 이런 거 이제 아 너무 구리다, 좀 바꿔보자 해가지고 지티에이 파이브에 원래 있는 차를 기반으로 해서 만든 게 있고, 지티에이 파이브의 브랜드만 따와서 만드는 경우, 이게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오늘은 일단은 어, 원본 차에서 약간은 디벨롭한, 그러니까 어, 차까지 완전히 이제 기반을 두고 있는 그런 모드부터 일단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커스텀. 음, 링크스에다가 <laughs> wide body를 이렇게 싹 조져 놓을 수 있습니다. 어, 기존에 있던 개찐따 같은 이런 스포일러 말고 진짜 엄청 큰 그런 스포일러를 달아줄 수 있고, 기본적으로 wide body가 정말 아주 시게 돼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 링크스가 욕 처먹는 이유가 물론 성능이 씹찬 것도 있지만 개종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게 불편함을 싹 다 해소해주는 그런 차다. 어, 그리고 배기음이 저귤라 거로 바뀌었어요. 근데 뭐 성능은 그냥 <laughs> 고만고만. 그냥 딱 저귤라 성능을 가져온 것 같은데? 저귤라 배기음뿐만 아니라 저귤라의 성능도 살짝은 파쿠리를 해온 듯한. 그로티 투리스모 클래식. 아, 이거는 얘는 살짝 그 리버티 워크 그거 느낌인데요? 관짝이 들어가야 할 에프포티를 아주 개 지랄 양카로 범벅을 해놓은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멋있긴 하다. 어, 멋있긴 하네. wide body도 그렇고, 어, 좀 순정 좋아하는 분들은 저게 이게 뭔 개 지랄이냐 싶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뭐 나름 뭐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죠. 어이구 좀 근데 오리지널 투리스모 클래식이랑 그렇게 막 엄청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아, 이 트윈 터보가 달렸네요, 이제 보니까? 근데 뭐 직발은 일단은 거의 뭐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지금 휀다를 지금 뚫고 나오는데요, 지금 서스 낮추니까? 바퀴가 지금 휀다를 뚫고 나오잖아. 아니, 이런 경우가 종종 있긴 한데 이렇게 심하게 나오진 않는데? 페가시 토레로. 어, 야, 이거 멋있는데? 요것도 근데 개조 항목 딱히 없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아까 그 투리스모 모드 만든 사람이랑 동일 인물일 것 같습니다. 야, 아니 근데 이건 그냥 멋있다. 사이버펑크에서 튀어나온 듯한 이 느낌이 좀 마음에 듭니다. 아이고, 원래 토레로가 좀 썩창이 차여서 이거는 좀 성능 향상이 체감이 되네요. 대충 한 슈퍼카급으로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믿기지 않겠지만 벤시 구백 알을 좀 베이스로 한, 이거는 진짜 좀 옛날 모드거든? 그러니까 제트알 삼십이 없을 때 나온 모드야. 베일사이드 알엑스 세븐. 베일사이드 특유의 그 느낌과 벤시 그 맛도 굉장히 잘 살린 뭐 그런 차인 것 같아요. 모스 뮤추얼, 모스 보험회사.
아, 이거 어울림 모터스 그거 아니냐? 카본 wrapping을 전부 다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다 해놨는데 베일사이드 그 알엑스 세븐 분노질주 그게 없어요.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한 포인트입니다. 아, 근데 디자인이 참 마음에 든다. 아, 이 벤시 그 맹구 같은 눈깔 갖다 버리고 큼지막하게 눈깔 수술, 성형수술한 게 아주 좀 신의 한 수 같네요. 아니스 제트알 삼오공 리마울. 어, 길이는 똑같고 아까 이탈리 지티오 그것처럼 wide body를 이렇게 딱 해놓은 모습입니다. 어, 제트알 삼오공에 있던 상징도 있고 여기서 자체적으로 만든 상징도 있네요. 이렇게 뒷창문에다가 스폰서를 그냥 마구마구 달아줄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눈깔을 엘이디로, 요즘 미아타 이런 거 튜닝 많이 하잖아요. 그 느낌으로 이제 할 수 있고, 어, 엘이디를 이렇게 해놓을 수 있네. 어, 이거 진짜 이쁜데? 레이스 헤드라이트. 어, 이렇게. 근데 이러면 벤시 아닌가요? 이거는 뭐지? 진짜 무슨 농기구 같이 생겼네요. 아, 이렇게 총알 구멍을 이렇게 딱 내줄 수 있고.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양카드 보면은 막 범퍼에다가 이렇게 구형 뚫어놓잖아. 이거 왜 하는 거지? 그냥 경량한가? Splitter. Splitter가 좀 다르네. 아, splitter를 아주 과격한 거, 거의 뭐 파이크스 피크 그 느낌으로 이제 딱 달아줄 수 있는. 자, 기존을 얼추 꺼내봤는데 기존에 있던 제트알 삼오공에 비하면 확실히 좀 더 과격하고 제정신 나간 그런 모습을 일단 하고 있습니다. 제이디엠 이런 걸 하려면은 개조 항목을 진짜 팍팍 때려 넣어야 되는데 아낌없이 넣었네요. 재료 같은 걸 진짜 아낌없이 넣은 이 사장님의 인심, 배려 이런 걸 이제 엿볼 수 있습니다. 어, 일단 뭐 모드 차들이 뭐 태반이 그렇지만 그 원래 접지력이 씹창난 차들은 어, 접지력 최강자를 이렇게 딱 만들어 놓는 모습을 일단은 볼 수 있습니다. 핸들링 같은 경우도 거의 뭐 어우, 좀 이제 어, 얘는 좀 oversteer가 있네요. 원래는 거의 뭐 튜너 레이스에서 제트알 삼오공 끝낸다? 나 지고 싶어요, 뭐 이 느낌이었거든. 스포츠카 top dog으로 만들어 놓은 모습. 코켓 디텐 wide body. 계속해서 지금 wide body가 나오고 있는데, 어, 이거는 이제 보니까 에어서스가 적용돼 있네요. 그 헤르메스라든지 요세미티가 쓰는 그거. 그러니까 이제 가만히 있으면은 차가 좀 낮아지고 가속하면 좀 올라오는, 기존에 있던 것도 있고. <laughs> 도시락 박스를, 아니 누가 이렇게 달아 도시락 박스를. 성능적으로 이게, 아니 성능적이 아니고 실용적으로 이게 쓸 수가 있나 싶은. 뭐야 이거. 와, 잠깐만. <laughs> 이거 약간 여자들 눈화장 지운 느낌인데? 아니 평소엔 이러니까 멋있잖아. 날렵하고 어, 뭔가 섹시하잖아. 근데 이거를 차 색깔이랑 똑같이 하니까 난다 그래. 완전히 다른 차가 돼버리는, 여자애들 눈화장 지웠을 때 딱 그 느낌. 나름 개조할 거리는 상당합니다. 그 다음에 외형도 상당히 섹시하다. 원래도 섹시했지만 더 섹시하다. 어, 그리고 엔진 소, 소리가 이게 좀 다르네요.
아, 그리고 아레나오 차의 그 부스트를, 어, 아레나오 부스트를 이제 달아줄 수 있다. 최고 속도가 거의 한 이백육십까지 치고 올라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코너링 같은 경우는 기존의 이제 코켓에 비해 조금 보정은 됐는데 막 그렇게 여전히 좀 다루기 힘든, 어, 완전히 그 코켓 특유의 그 개지랄 같은 그 느낌을 없애진 않았네요. 캐런 설튼 알에스 브이에잇, 원래 있던 설튼 그거에 이제 좀 하드코어한, 뭐야 이거 크런키야? 대충 어유 대충 일봉 사무라이 뽕빨물이 아주 시게 느껴지는 그런 상징들을 아주 싹 다 박아놨네요. 어, 카나드를 아주 지랄 맞은 거를 달아줄 수 있습니다. 어, 뒤에도 이렇게 개 지랄 같은 디퓨저를 이렇게 왕창 달아줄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이건 좀, 어, 계정 이거 너무 너무 많아. 진짜 디테일하게 잘, 잘 해놨다. 음, 이렇게 장식물도 이렇게 달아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아, 이걸 뚫어버릴 수 있네. 이걸 아예 스완넥 스포일러. 야, 이건 뭐 거의 뭐 거미줄을 이렇게 할 수 있고, 아, 없애버려. 그래, 프론트 범퍼도 이게 무슨 소용이냐. 없애버려. 없애버릴 수 있잖아. 오, 어, 이거 마음에 든다. 좀 더 이제 과격하게 인상을 쓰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개쩌는 그런 모드네요. 아, 이거 썰튼이라고 봐야 합니까? 원판 뼈대 빼고 다 바꾼 게 아닌가 싶은데. 자, 일단 달려보면은 제로백은 아주 그냥 한 거의 한 이 초 만에 끝내버리고요. 어, 확실히 그 옛날에 그 썰튼의 그 비리비리한 모습 그런 건 없습니다. 이백오십까지 쭉쭉 올라가는 모습. 아이고, 근데 하지만 아, 아, 양카의 말로, 어, 그런 것까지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뭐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